오늘 말씀 마가복음 11장 11절에서 18절 교독합니다. 여러분 짝수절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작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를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아멘. 아멘. 예, 오늘 고난주간 우리 둘째 날 화요일 아침입니다. 예, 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서 처음 행하셨던 일, 그러니까 사실은 월요일 이제 행하셨던 일들인데, 우리가 그 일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말씀을 이제 오늘 화요일 아침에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들이 뭐 순서적으로 또 차례대로 이렇게 의미를 두는 것보다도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에 그 많은 수많은 인파들의 환영을 받으셨던 예수님, 또 예루살렘에 오시기 이전에도 이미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사역하시며 예루살렘으로 떠났었을 때 당신께서 앞으로 받으실 고난 그리고 죽으심까지도 이미 다 알고 계셨던 주님이셨기 때문에 그 죽음을 앞두고 행하셨던 일들, 그 일들은 모두가 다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일반 사람들의 그 실존적인 죽음의 의미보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대속의 죽음이셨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바로 이 예루살렘에서 일주일 동안 행하셨던 일들, 그리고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큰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좀 주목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행하셨던 발걸음, 그리고 주님이 계획하셨던 뜻과 목표, 그리고 주님의 말씀, 주님의 행함, 이것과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생각, 내 말, 내 생각, 내 계획, 이것과 다를 때 우리가 어떻게 이 주님과 나와의 이 다름, 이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히 반응하며 나갈 수 있느냐. 오늘 우리가 이것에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항상 일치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다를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고 또 어떻게 말하고 있고 또 어떤 심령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어디를 향하여 나가게 되느냐. 여러분, 이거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묵상하고 돌아봐야 될 얘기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실패한 거거든요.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꿈과 내 의지와 주님과 다를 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버렸습니다. 은 30냥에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다 예수님이 최악의 상황, 사람의 눈으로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정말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끌려가시고 고난을 당하실 때 다 예수님 모른다고 등지고 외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숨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만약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 현실에서 우리들도 다 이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게 있어요. 먹고 싶은 게 있고 하고 싶은 게 있고 이루고 싶은 게 있고 되어지기를 바라는 게 있고, 왜 그게 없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이렇게 원하는 대로 우리 주님의 뜻도 하나가 되어서 그렇게 계속 되어지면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신앙생활하는데도 정말 보람이 있고 기쁘고 인생 살아가는데도 얼마나 보람이 있고 기쁘고 그렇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나는 이리로 가고 싶은데 주님의 뜻은 저리로 가라 그러는 것입니다. 저것을 하라 그러는 거예요.
지난 주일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 요나 선지자 경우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뜻은 니느웨로 가라. 그곳에 가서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고발하고 회개하라, 전하라. 그렇지 않으면 심판할 것이다. 심판의 임박함을 전하라 그랬는데 요나의 뜻은 거기 없어요. 그러니까 요나는 다시스를 향하여 갔다가 다르게 나가는 거예요. 야곱의 일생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뜻은 약속하신 땅, 하나님의 약속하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하여 나가라는 것이 하나님의 지시인데, 머물러 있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 있었을 때 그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룻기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룻기도 보면은 그 땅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흉년이 들고 가뭄이 들었을 때 그 땅을 떠나서 이방의 땅인 모압 땅으로 가는 거예요. 그곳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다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내가 계획한, 내가 판단한, 내가 결정한 대로 가는 거예요. 그 종국의 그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배신하기도 하고 예수님을 팔아버리기도 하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하는 거죠. 이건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첫째 날 행하셨던 일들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면서 거기서 교훈을 주신 게 뭐예요? 열매 맺지 못하는 그 무화과 나무의 존재, 그 무익성, 존재할 가치가 없는 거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 존재하고 생명을 주셨건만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 그래서 14절에 보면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잎사귀가 말라버리고 무화과나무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또 두 번째 행하셨던 일은 성전을 정화시킨 사건이잖아요. 성전 안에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성전을 찾아 나온 이들에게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 돈을 환전해 주면서 거기서 수수료를 받아먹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을 드리기 위한 그 제물들, 그것을, 그 짐승들을 그곳에서 파는 거예요. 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한 목적이라고 하지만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시장바닥으로 만들어버리는, 성전을 더럽힌 당시의 종교적인 세속적인 모습들, 타락한 모습들, 그것을 정화시키신 겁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사건을 보더라도 열매 맺지 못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래서 존재가 의미가 없어졌을 때에 주님의 경고입니다. 또 이 땅에 우리가 이 땅의 교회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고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관계없이 내 편의적으로 세상적인 물질적인 이런 욕심과 또 그런 목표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손상시키는 이런 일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저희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이 바로 그 모든 것들을 씻어버리고 다시 새롭게 하기를 원하시는 귀한 뜻이다. 오늘 이 말씀을 한번 같이 묵상하면서 오늘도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낮아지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행하셨던 우리 첫째 날의 사건, 오늘도 둘째 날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면서 철저하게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가하며 주님의 생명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온전한 모습 꼭 이루기를 원합니다. 다짐하면서 오늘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겸손함의 열매가 되시기를 원하며 또 여러분의 삶에 구원의 생명의 열매를 맺어가시는 귀한 역사, 그리고 우리 자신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안에서 훼손되어지고 약화되어졌던 거룩성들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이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오늘도 힘차게 달려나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고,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의 환영 인파 속에 묻혔던 예수님, 그러나 예수님은 겸손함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의 떠들썩한 소리에 중독되셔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잃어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셔서 행하셨던 일주일간의 행적들을 저희들이 돌아보면서 그 한 말씀 한 말씀에 또 주님의 하나하나의 그 행동과 걸음걸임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마지막 채찍에 맞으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그리고 다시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까지의 모든 여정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고 그 생명에 동참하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죄악된 세상, 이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생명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럼 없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가게 하시며 주님의 거룩한 성전으로서의 본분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특별히 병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있고, 오늘도 또 수술받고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어루만져 주셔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깨끗하게 아버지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에 생명의 역사로 다시 일으켜 주심의 역사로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고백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